미우새에 출연 중인 가수 이상민이 모친상을 당했다. 이상민의 모친은 과거 미우새에 출연하며 얼굴을 알린 바 있는데, 하지만 당시 이천십팔 년 건강상의 이유로 하차한 바 있다. 당시에도 이상민의 모친은 최고령으로 출연을 한 바 있다. 이어 최근 이상민은 방송을 통해 모친의 근황을 전한 바 있는데, 이상민은 어머니가 현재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다며 치매 사실을 고백했다. 특히나 병원비로만 최근까지 한 달에 천만 원을 썼다고 고백한 바 있는데, 이상민의 어머니는 처음 혈액암 진단을 받고 난 뒤 뇌출혈까지 이어졌고 신장 제거 수술까지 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최근에는 치매로 섬망 증세까지 보였다고 하는데 이상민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할 뿐더러 갑자기 병원에서 행방불명이 되는 상황까지 벌어졌었다고 한다. 당시 이상민의 어머니는 과거 자신이 중국집을 운영했던 곳을 혼자 찾아갔다고 한다. 이처럼 이상민은 어머니의 치매로 아찔했던 당시를 회상했는데, 또한 최근 병원에서 치매에 걸린 어머니가 병실에 누워 자신에게 손을 흔들고 인사를 해주더라며, 이상민은 당시 기적 같은 일이 벌어져 놀랐지만 한편으로는 어머니가 마지막 인사를 하는 게 아닐까 걱정이 됐었다고 언급한 바 있다. 현재 빈소는 서울 연세대학교 신촌장례식장 육 호실에 마련됐고, 발인은 오는 칠 일 오전 여섯 시, 장지는 서울시립승화원에 마련됐다. 이상민 씨 가슴 아픈 소식에 현재 많은 이들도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